안녕하세요. 저는 이현무 의사입니다. 저는 여성 의사지만 지난 십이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천 명의 중년 고령 남성분들의 남성 건강, 시니어 성건강, 발기부전 문제를 직접 상담하고 치료해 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제일 많이 묻는 질문, 왜 어느 날부터 아침 발기가 사라지지? 이 이유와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루틴으로 다시 아침 발기를 되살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건강과 삶의 질에 정말 직접적인 문제예요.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혈관과 생활 패턴이 핵심입니다. 이걸 아시면 회복 가능합니다. 대부분 육십 대 이후 발기부전을 나이가 드니까 당연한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의학적으로는 나이 자체가 원인 X입니다. 나이는 단지 시간이고 그 시간 동안 혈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가 진짜 결정합니다. 아침 발기는 남성 건강, 노후 건강 전체를 반영하는 혈관 반사 신호입니다. 즉, 심장혈관, 뇌혈관과 같은 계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아침 발기 질문을 남성 건강의 경고등으로 받아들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음경 혈류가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혈류 감소의 최상위 원인이 생활습관 패턴의 누적입니다. 고혈압, 경계 당뇨, 고지혈증, 지방간, 복부비만. 이 다섯 개 중 두 개만 있어도 혈관벽이 조용히 딱딱해지는 과정이 함께 갑니다. 그런데 대부분 자각 증상이 적기 때문에 난 별 증상 없는데? 라고 느낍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아침 발기가 줄고 이게 뭐지? 가 됩니다. 또 한 가지 큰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만 잘 자면 아침 발기는 다시 돌아온다 고 믿는데 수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침 발기는 몸 상태 종합 데이터입니다. 수면 플러스 혈당 플러스 혈압 플러스 혈관 탄성 플러스 근육량 플러스 야간 부교감 신경활성. 이렇게 육 요소가 합쳐져야 뇌가 지금 안전하다 고 판단하고 반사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즉, 아침 발기 회복은 단순 성기능 문제가 아니라 혈관 전체 시스템의 복원입니다. 이걸 아셔야 왜 집에서 하는 생활 루틴이 진짜 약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는가가 이해가 됩니다. 결론, 나이는 숫자이고 내 혈관이 오늘 어떤 상태인가, 이게 진짜 원인입니다. 진료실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냥 약 먹으면 되잖아요. 요즘 약 좋다는데. 물론 필요할 때 약 처방을 드립니다.
저는 약을 무조건 반대하는 의사가 아닙니다. 다만 약이 가진 역할의 한계를 똑바로 알고 써야 합니다. 많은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분들이 약을 고장난 걸 수리하는 해결책으로 생각하시지만 현재 사용되는 약 대부분은 해결이 아니라 순간 지원입니다. 즉, 제 기능을 돌려놓는 게 아니라 그 순간 혈류 반응을 돕는 부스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을 때는 조금 괜찮아 보이지만 중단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평소에 혈압, 혈당 변동이 큰 분들은 약 반응이 들쭉날쭉합니다. 약이 어떤 날은 잘 먹히고 어떤 날은 별 느낌 없는 이유가 약의 질 문제가 아니라 내 몸 컨디션의 요일별 차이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은 약이 안 들었다 라고 표현하지만 정확히는 몸이 들고 날이 심한 상태입니다. 세 번째는 부작용 가능성입니다. 안면홍조, 두통, 소화불량, 귀울림 정도는 비교적 흔합니다. 일부는 심장이 쿵 뛰는 느낌을 불안하게 느껴서 아예 스스로 중단해버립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다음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약 부작용을 겪고 나면 나는 이제 끝났구나 로 해석해버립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심장혈관이 예민한 분들은 용량을 미세하게 조절하거나 또는 생활 루틴으로 바닥 체력을 올려놓으면 약 용량을 더 가볍게 쓸 수 있습니다. 즉, 약이 안 맞는 게 아니라 컨디션의 기반이 약한 상태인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약이 없으면 난 아무것도 못한다 라는 믿음이 생기기 쉽다는 점입니다. 이게 진짜 위험합니다. 저희 진료실에서 관찰한 케이스 중 실제 육십팔 세 남성 A님은 약만 믿고 아무 생활 습관도 바꾸지 않았습니다. 처음 삼 개월은 괜찮았는데 팔 개월부터는 약의 느낌이 오십 퍼센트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 결과 약도 이제 안 먹히네 라고 낙심하고 자존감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는 치료가 아니라 의존을 한 것이고 그 의존이 결국 약의 효율을 떨어뜨린 것입니다. 반대로 칠십이 세 B님은 약을 소량만 써도 효과가 유지됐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세 가지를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매일 이십오 분 빠르게 걷기, 저녁 여덟 시 이후 음식 금지, 근육량, 특히 엉덩이, 허벅지 유지, 이렇게 혈관 기반 체력 이 받쳐주면 약은 보조로서 오랫동안 안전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핵심 결론이 나옵니다. 약은 도구이지 토대는 아닙니다. 그러니 약을 완전히 배제하자는 게 아닙니다. 다만 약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는 믿음은 육십 대 이후 남성 건강을 급격히 나쁘게 합니다.
약은 순간 도와주는 역할이고 실제로 회복을 만드는 것은 하루하루의 생활 패턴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이 다음에 제가 설명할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자연적 루틴, 이 왜 진짜 효과를 만드는지 머리로 납득이 되실 겁니다. 이제 기반을 복구시키는 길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약 없이도 약 효과를 유지하게 만드는 몸을 만드는 부분입니다. 이 파트가 진짜 핵심입니다. 저는 육십 대 이후 남성에게 가장 중요한 삼 대 축을 혈당 안정, 하체 근육, 야간 부교감 신경 회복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세 가지가 삼 일 연속 맞아 들어갈 때 아침 건강 신호가 살아납니다. 혈당 안정 루틴, 저녁 식사만 조절해도 육십 퍼센트가 해결. 육십 대 이후는 아침보다 저녁 이 운명을 결정합니다. 저녁을 가볍게 먹고 식사 수면 사이 최소 세 시간 확보하면 밤 동안 혈당 롤러코스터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뇌가 위기 상황 아님으로 인식합니다. 많은 연구에서 야간 혈당 변동이 작을수록 남성 건강 지표가 좋아집니다. 실천 방법. 밥, 면 양 육십 퍼센트 줄이기. 반찬은 단백질 야채 중심. 과일은 저녁에 금지, 과일은 오전, 점심. 하체 근육, 힙과 허벅지만 키워도 혈관이 되살아남. 남성들은 상체 운동을 많이 하지만 정작 혈관을 밀어주는 펌프는 엉덩이와 허벅지입니다. 저는 아주 간단한 두 가지 동작을 권합니다. 느린 스쿼트, 하루 십 개, 힙 브릿지. 십 개 시간으로는 아무 분도 안 걸립니다. 스쿼트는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에 힘을 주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오는 것입니다. 이 두 동작만 칠 일만 꾸준히 하면 다리가 뜨거워지는 느낌, 이 돌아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게 바로 하체 미세순환의 재가동입니다. 야간 부교감, 신경력 회복, 루틴, 삼십 분만 바꾸면 신호가 달라집니다. 핸드폰을 손에서 놓는 시간을 삼십 분만 앞당기세요. 잠들기 삼십 분 전 휴대폰 완전 종료. 티비 끄고 조명은 노란색 스탠드로 줄이기. 이 두 가지만 하면 밤에 몸이 긴장 모드에서 회복 모드로 넘어갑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에게 이 전환이 가장 중요합니다. 심박수가 오, 오, 팔 정도 내려가면서 혈관이 이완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삼십 분 걷기, 단 하나 선택해야 한다면 이거 식후 삼십 분 안에 이십 분, 삼십 분 걸어주세요.
빠르고 땀이 조금 나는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이게 혈당 피크를 낮추고 야간 혈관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 루틴을 오 일만 해도 몸이 가벼워졌다는 피드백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 주만 가면 수면 깊이가 달라지고 아침 에너지 신호가 살아날 확률이 올라갑니다. 결론, 아침 건강 신호 회복은 특별한 무언가가 아니라 매일 반복 가능한 작은 루틴들의 합입니다. 남성 건강, 노후 건강은 근육과 혈관의 협상입니다. 작은 루틴을 오 일만 해도 해보세요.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사례 일. 칠십 세 김 선생님. 음, 김 선생님은 이제 나이도 있고 끝난 거죠 라고 제 진료실에 앉으셨던 분입니다. 약은 일시적으로만 반응했고 본인은 난 약이 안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약을 끊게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저녁 식사량 육십 퍼센트로 줄이고 잠들기 삼십 분 전 휴대폰을 내려놓게 했습니다. 그리고 스쿼트 십 개, 딱 이 세 개만. 십이 일째에 아침에 조금 느낌이 있더라 라고 본인이 말했습니다. 이게 정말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몸이 회복 모드에 들어간 겁니다. 사례 칠. 육십오 세 이 선생님 직장 스트레스가 극심했고 저녁 술자리 잦았고 수면이 들쭉날쭉했습니다. 이분에게는 약이 잘 들다가도 어떤 날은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분도 약이 들쭉날쭉해요 라고 표현했죠. 제가 한 건 딱 하나입니다. 술은 줄이지 마시고 그냥 저녁 술자리 후 삼십 분만 걸으세요. 이것만 했어요. 이 주 후 본인이 먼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이 다시 일정하게 먹히는 느낌이에요. 즉, 약의 질이 아니라 내 몸의 바닥 컨디션, 이 들쭉날쭉했던 겁니다. 사례 삼. 칠십삼 세 박 선생님 체중은 정상이었고 잘 먹지도 않는데 아침 건강 신호가 일 년 이상 없었습니다. 이분에게는 근육을 붙였습니다. 스쿼트 십 개 플러스 힙 브릿지 이십 개. 단 칠 일. 다리에 열이 나고 잠에서 깨는 시간이 줄고 심박이 안정됐습니다. 이분은 그 다음 달 혈액검사에서 중성지방이 개선됐습니다. 세 분 모두 공통점은 동일합니다. 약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매일 반복적으로 보내는 신호가 문제였습니다. 제가 계속 아침 건강 신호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성기능 단편으로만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이 신호가 돌아오면 삶 전체가 같이 돌아옵니다. 그걸 계속 진료실에서 봅니다. 첫 번째, 자신감 회복입니다. 육십 대 이후 남성분들은 표면적으로는 담담한 척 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내가 예전 같지 않다라는 감각 하나 때문에 스스로를 축소합니다. 그 느낌이 무의식적으로 운동량을 줄이고 외출을 줄이고 몸을 더 다운시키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그런데 아침에 작은 신호 하나만 살아와도 남성분 뇌 안에 나는 아직 괜찮다 라는 자기 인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자기 인식의 전환은 약이 만드는 게 아니라 몸 전체가 안전 모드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나오는 자연 신호입니다. 두 번째, 에너지 분배가 달라집니다. 아침 건강 신호가 돌아온 분들은 거의 예외 없이 수면 패턴과 낮 컨디션이 안정됩니다. 밤에 긴장 각성 상태가 줄어들고 낮에는 에너지의 낭비가 줄어듭니다. 뇌가 불필요한 경계 모드를 덜 가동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심박수와 혈당 변동이 안정되고 낮에 덜 지치고 한 번에 일을 끝내는 힘이 생깁니다. 세 번째, 가족 배우자 관계입니다. 여기서 제가 조심스러운 표현을 쓰지만 이건 부부관계에서 활동의 빈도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육십 대 이상 부부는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정서적 동기와 대화의 톤이 달라집니다. 남편분이 자신감이 올라가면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배우자를 대하는 에너지가 편안해집니다. 배우자도 그걸 느낍니다. 당당함과 여유가 생기면 관계의 공기가 좋아집니다. 네 번째, 약을 더 안전하게 쓰거나 약 의존에서 멀어집니다. 혈관 기반 체력이 올라가면 약이 필요할 때 훨씬 소량으로도 안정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약을 아예 줄이거나 특정 시기에만 전략적으로 쓰게 됩니다. 이게 진짜 독립성입니다. 약에 기대는 게 아니라 약을 도구로 쓰는 상태. 결국 아침 신호는 성기능만의 신호가 아니라 남성 건강의 전신 지표입니다. 그 한 줄기 신호를 다시 밝히는 과정이 삶 전체의 활력을 다시 켜는 과정이라고 저는 임상에서 계속 목격해 왔습니다. 오늘부터 칠 일만 이 네 개를 해보세요. 저녁 식사 육십 퍼센트로 줄이고 과일은 오전 점심에만 식사 후 이십, 삼십 분 걷기 잠들기, 삼십 분 전 휴대폰 전원, 오에프에프 스쿼트 스무 개, 플러스 힙 브릿지 스무 개, 이거 네 개가 혈당 안정, 플러스 하체 혈류, 플러스 야간 회복 신호를 동시에 만듭니다. 이 네 가지를 단 하루 완벽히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주 오 일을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이 네 가지를 주 오 일, 삼 주간 반복하세요. 그럼 몸이 첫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이겁니다. 나이가 원인이 아니라 패턴이 원인이다. 그리고 패턴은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분들이 정말 일상 루틴만으로 변화하는 것을 매일 봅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신체는 반드시 반응합니다. 오늘부터 칠 일만 제가 드린 네 가지 루틴을 직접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채널은 함께 바꾸는 공간입니다. 구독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인 실전 루틴을 이어가겠습니다.